고린도전서 2장 6절과 7절, 자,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아멘. 우리가 전도하러 나아갈 때에 거기서 경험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린 설마 이렇게 하면 될까 싶은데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보면 성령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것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또 그들을 구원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 속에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령의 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들, 우리가 지혜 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우둔한 것에는 미치지 못한다, 그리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 자꾸 우리의 그 어리석은 생각에 집착하지 말고 이제 그 우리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살아가라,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와 우리 사람의 지혜는 정말 비교 불가한 그만한 수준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자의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지배자의 또 지혜를 갖고 있고, 또 모든 것이 망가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시 구원하고 회복하는 구원자의 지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만히 보면 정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것들이 그 속에 숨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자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조금만 엿보면 여러분, 이 우주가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는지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clears throat> 조금 알기만 하면 정말 거기에 대해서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정교하게 만들어지고 또 하나님이 이 모든 우주가 되어져 가도록 하는 그 모든 운행의 법칙들이 있는데 그것을 알면 알수록 정말 감탄을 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구하고 달하고 그 사이가 조금만 멀어졌다, 조금만 붙었다 이래 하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 이 지구의 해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기도 합니다. 태양하고 우리하고 조금만 더 붙어 있으면 우리 다 불타 죽습니다. 조금만 멀어지면 다 얼어 죽습니다. 정말 다 우리 사람들 이 지구가 모든 생태계를 보존할 수 있는 다 그 간격으로 한 번도 어김이 없이 계속해서 서로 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별과 별들이 또 그런 식으로 그렇게 만들어져 가고 또 소멸되어져 가고 그러면서 또 운행이 되어져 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생태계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전에요, 호주에서 아주 큰 벼락이 내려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슴떼가 약 한 400~500마리가 그 들판에서 죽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보고, 아, 저거 빨리 수거해야 되겠다. 그리고는 거기에 대해서 막 조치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자연을 담당하는 그 부서에서 손대지 말아라. 벼락이 떨어지고 또 그걸로 인하여 동물이 죽는 것은 자연이 일으킨 일이다. 자연이 일으킨 일이면 그 자연이 일으킨 일에는 뭔가가 이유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대로 두면 자연은 자연이 스스로 알아서 할 것이다. 그래서 그대로 둬버렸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벌써 다 치워가지고 소각을 하든지 그렇게 했을 거인데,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자연의 법칙을 굉장히 존중합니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시체가 썩어가고 그 썩는 시체가 토양을 오염시키고 또 거기에 파리떼와 또 온갖 그 해충들이 와서 정말 위험해질 수 있다. 그랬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자연이 옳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갑자기 이제 그 동물들이 죽으니까 시체를 분해하기 위한 미생물들이 막 활동하기 시작하고, 처음에는 파리떼들하고 이런 것들도 막 왔지만은 거기에 또 그것을 잡아먹기 위해서 새들이 오게 되어지고, 또 새들이 오면서 또 다른 동물들도 그걸 찾아오게 되어지고, 도리어 그렇게 하고 난 뒤에 한 4년 5년이 지나니까 그 지역이 굉장히 황폐한 땅이었는데 거기에 자연이 도리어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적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냥 두면 큰일 날 것 같았는데 그 사람들의 말대로 자연이 일으킨 일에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자연들을 그렇게 살아날 수 있도록 돌보시고 또 그것을 이끌어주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살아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는 정말 우리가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이해가 될 때마다 그것이 하나의 과학의 법칙으로 우리가 발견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학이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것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고 그것을 우리 인간의 생활에 응용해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면, 야, 정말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알게 되어지고, 우리가 정말 가져야 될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이해할 수가 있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구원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가지시는 모든 지혜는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고, 또 하나님은 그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지혜를 짜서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사랑하는 그 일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사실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100% 하나님이 손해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손해나면서 또 그것을 베푸시는 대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원수된 그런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못을 박은 인간들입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고 조롱하고 비웃는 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죽으신 것이고 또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해야 하는가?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지혜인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이시기에 하실 수 있는 일이고, 그러기에 우리 모든 죄인들까지, 그 죄인이 아무리 흉폭하고 정말 구원 불능이라고 싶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구원해 가시고 지금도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가져지는 그 지혜들, 하나님은 지금 우리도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구합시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 내 마음에 내 생각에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차서 사랑이신 하나님처럼 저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혜롭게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훌륭한 동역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지혜를 갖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며 이 세상이 살아나게 하시고 또한 이 세상을 새롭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 또 사랑이시기에 가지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지혜를 우리도 가지고 우리도 그 사랑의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